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블랙스완 가이드 요약본이고요. 이 기존에 올리던 가이드와 어떤 차이가 있는 컨텐츠냐면, 보통 제가 가이드 때 메커니즘 디테일 설명이나 세팅이 왜 그렇게 나오는지 다 설명을 드리죠. 근데 이게 설명이 좀 길어. 그래서 이번 영상은 그를 바탕으로 나온 결과만 정리하는 가이드 요약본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빠르게 출발해 볼게요.
<laughs> 넌 뭘 두려워하고 있니? 긴장하지 마.
공허의 바람 캐릭이고요. 이 지속 딜러 파티의 시너지를 만들어주는 고점도 올려주는 캐릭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블랙스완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지속 딜링인 아르카나 스택을 잘 쌓아가지고 함께 가는 지속 딜러들과 더 많은 지속 딜을 비벼넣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르카나는 높은 스택을 쌓을수록 피해 배율이 증가하는 형태인데 최대 50stack까지 쌓을 수 있지만 명함을 쓰시는 여러분들은 평균적으로 한 10에서 15stack 운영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비술입니다. 전투 진입 시 다음과 같은 확률로 아르카나 스택을 부여하고 부여를 하지 못할 때까지 이전 확률의 절반의 확률로 계속해서 아르카나를 부여합니다. 3번 이상부터 확률이 급감하기 때문에 보통은 비술로 한 2에서 3stack 정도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특성이고요. 지속 피해마다 다음과 같은 확률로 아르카나 스택을 부여합니다. 이 아르카나는 적턴이 시작되거나 적에게 기본적으로 피해를 가하는 지속 딜링이고요. 스택이 높을수록 배율이 증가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쌓는 것이 중요하겠죠. 아르카나 스택은 상대가 턴을 시작하면 다시 1stack으로 초기화되지만 3stack 이상일 시에는 추가 개수와 인접한 목표에게 추가 스택을 부여하고, 또한 7stack 이상일 시에는 상대의 방어력을 20%나 무시하기 때문에 모든 아르카나 피해를 최소한 3stack 이상 유지해서 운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일반 공격이고요. 단일 적을 공격합니다. 아르카나 스택을 부여하고 풍화, 열상, 연소, 감전 상태의 적에게 아르카나 스택을 한 번 더 부여합니다. 전투 스킬이고요. 확산 피해를 가하는 공격이고 아르카나 스택을 부여합니다. 또한 방어력 무시 디버프를 가지고 있는데 이 지속 시간이 3턴이에요. 첫 턴을 먼저 잡으면 좋은 이유가 여기 있네요. 필살기고요. 모든 적을 발로 상태에 빠뜨리고 피해를 가합니다. 이 발로 상태는 2턴 동안 지속이 되고 적이 아르카나 상태일 때 풍화, 열상, 연소, 감전 상태에 빠진 것으로 간주를 해요. 이 간주만 하기 때문에 해당 피해를 받는 것은 아니거든요. 아르카나 스택을 최대한 잘 쌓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특히 정광에 있는 그 예지 스택, 이걸 쉽게 쌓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핵심이에요. 그리고 이후에 이 필살기는 1회 정도 아르카나 스택이 초기화되지 않기 때문에 평소 쌓던 스택에 2배 이상의 딜링을 넣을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나머지는 전투 진입 시 아르카나 스택 부여, 지속 피해마다 아르카나 스택 부여, 그리고 이제 효명을 기본적으로 챙겨야 되죠. 그래서 본인이 챙겼던 그 효명의 60%만큼 피해로 전환해줍니다. 그게 최대 72%까지입니다. 효명 수치로 따지면 120%까지예요. 전투 스킬 사용 시에 일반 공격에 아르카나 스택 부여와 동일한 효과를 부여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스킬인데 복잡하죠? 다시 이거 정리 안 하고 하나씩 읽어보면은 머리 아파요. 그래서 이제 정리를 좀 하면은 결국에 아르카나 스택을 최대한 잘 쌓아가지고 운영하면 장땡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아르카나 스택을 쌓는 방식을 총정리하면은 첫 번째가 적이 전투 진입 시, 그 다음에 적이 지속 피해를 받을 때마다, 적이 즉시 피해를 받을 때마다, 그리고 이제 블랙스완이 평타 또 전투 스킬, 비술을 사용할 때마다 적에게 이제 아르카나 스택을 부여합니다. 각각의 디버프 부여 확률 중 가장 낮은 확률이 65%이기 때문에 아르카나 확정 부여를 위해서는 효과 명중 요구량이 120%가 요구되는 거죠. 위에서 봤던 행적에 최대 72%까지 받는 요구치와 동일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광추부터 볼게요. 정광이 있으면 정광을 끼시고요. 정광이 없다면 가장 추천드릴 광추는 사성의 사냥감입니다. 이 사냥감의 높은 효명과 지속 피해를 잡아줄 수 있는 이런 특성들이 정말 뛰어나게 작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연 2순위 무기로 추천드리고요. 물론 계산상으로는 카프카 정광이 2순위이지만 효명 세팅이 어려워지죠. 그리고 카프카 정광이 남는 유저들도 드물기 때문에 사냥감을 조금 더 적극 추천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이후의 무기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효명 세팅이 어렵다면은 초보자, 요거는 이제 한정 무기였었죠. 그게 아니라면은 밤인사나 쇼타임으로 가시면 됩니다. 쇼타임의 경우에는 이제 무료로 과금 없이 얻을 수 있는 그런 무기라는 점. 자, 다음은 유물입니다. 공격력과 방모가 달려있는 죄수를 끼는 것이 가장 1순위입니다. 죄수 파밍이 만약에 너무 어렵다면 둘둘 세트로 가도 되긴 하는데 부옵션 개수로 따졌을 때 약 3개 정도의 포텐셜 차이를 가져요. 자, 장신구고요. 효명 세팅을 쉽게 만들어주고 보유한 효명에 따라서 공포까지 올려줄 수 있는 버문화, 이게 가장 착용하기 좋은 장신구입니다. 하지만 함께 나오는 천체가 기본적으로 함정이기 때문에 파밍 효율을 생각해서 뭐 그라모스 가시는 것도 상당히 괜찮다는 점. 자, 마지막으로 조합입니다. 블랙스완의 포텐셜을 극으로 활용할 수 있는 캐릭은 기본적으로 카프카예요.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카프카가 없는 유저라면 즉시 피해를 생성할 수 있는 지속 딜러인 게네빈, 루카, 삼포랑 함께 쓰시면 됩니다. 카프카랑 블랙스완을 맞추셨다면 그 이후에 가장 추천되는 이제 캐릭은 완매. 만약에 여기서 완매가 없다면은 위에 언급드렸던 이제 카프카 대신 썼던 친구들 있죠. 얘네들 지속 딜러를 쓰거나 그대로, 아니면 아스타 정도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보존이나 풍류가 들어가는 유지력 자리는 다음 이제 캐릭을 참고하셔가지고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 중에 성혼 1위 뚫린 곽향이 가장 들어오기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추천드리는 가장 최고의 파티는 딱 요 조합입니다.
최대한 요약 설명을 하다 보니까 디테일한 설명들이 빠지긴 했지만 이 영상만 보고 따라 하셔도 블랙스완을 최고로 사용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만약에 이제 좀 더 디테일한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30분짜리 가이드를 시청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